자, 부정적분 보자. 자, 부정적분과 정적분을 봅시다.
<laughs>
이제 너무 익숙하지 않아?
네.
자, 부정적분 뭐 하자는 거야?
부정적분.
정적분, 적을 안 썼네. 자, 부정적분, 정적분 구분해보자. 자, 부정적분 뭘 부정적분이라 불러?
정해지지 않은.
어디가? 어디가 안 정해졌어? 적분 뭐 하는 애인데, 그러니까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.
적분이 넓이를 구하는 애니까. 넓이가 정해지지 않았어.
아유, 그렇지. 넓이가 정해지지 않았지. 왜냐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<laughs> 적분하라는 얘기가 윗끝 아래끝이 없기 때문에.
<laughs> 네.
그 맞는 말이기는 한데 참. 그래, 수학적으로 이제 진행을 했고, 그러니까 범위가 이제 여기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에 대한 언급이 없으니까 fx를 놔보고 적분을 하라고 그랬어.
<laughs>
근데 이런 거는 좀 기호 위로 가든지 안 하면 좀 익숙해지자. 그러면 얘를 일단 적분을 했어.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? 차수 자체로는 식 자체로는 어떻게 돼? 하나 더 상향이 되니까 capital fx라고 쓰고. 근데 이거 부정적분이니까 뭐 해줘야 돼? 뒤쪽에? 적분상수 붙여줘야 돼.
C.
어, 맞아, 맞아. 플러스 c 해주면 돼. 그렇게 하면 돼. 그리고 기호 자체는 이렇고 특이사항으로는 이런 것이 하나 있어. 부정적분하고 미분 계수의 관계 뭐 이래가지고 뭐 얘기해 주는데, 그러니까 미분 한 번 적분 한 번이면 원래 제자리에 돌아와야 되잖아. 근데 이런 어떤 게 있어? 내가 계속 계속 하지만 너무 많이 해서 내가 말하면서도 너무 익숙해서 부끄러울 정도야. 내가 이런 걸 얘기하면 너무 우습지 않을까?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인데. 수학 문제 어떻게 기본적으로 안에서 풀리니까 integral fx dx 돼 있으면 뭐라고 해석돼서 나와야 돼?
Capital.
Capital fx 플러스
C인데 미분.
근데 얘가 누구에 대해서 앞쪽에 지금 이제 미분을 더하게 되면 얘 이제 미분하게 되면 뭐 나오는 거야? 그냥 fx 나오고 얘 미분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?
Fx. 사라져요.
그치, 그렇게 된단 말이야. 그런데 이게 만약에 안에 있는 게 이제 fx 미분 먼저 하고 만약에 바깥쪽에 적분하는 거를 생각을 했을 때 얘는 지금 어떻게 되는 거야? 얘가
F prime.
그치, f prime x가 된 거지. 그 적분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
fx 플러스 c.
이것 때문에 미분을 먼저 하고, 그러니까 미분 한 번 적분 한 번은 원래 동일한 상황이 아니라 순서에 따라서 지금 한 번은 fx가 나올 수 있고 fx 플러스 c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거 주의해라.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혹시나 뭐 갖고 또 섞어서 나올까 봐 그냥 주의하라 이렇게 하는 거야. 적분하는 방법을 저기 지난 시간에 까먹으셨던 것 같은데 맞나요? <laughs> 야, 진짜
네.
X n승은 적분하면 뭐, 아니 적분식이 하나밖에 없어 진짜.
적분식.
적분 이게 하나, 이 저희 화 이게 하나야. 그럼 integral dx 해야 돼. 그럼 뭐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?
N 플러스 1의 x. N 플러스 1승.
그러나 막상 문제를 풀 때는 기억이 안 나냐?
<laughs>
이거 공식 하나밖에 없어 진짜로. 뭐 이런 거 하나 있어. integral 1 dx 이렇게 지금 돼 있으면 적분하면 어떻게 돼?
X.
난 이걸 따로 가르치는 것도 사실 웃기는데.
2분의 1 x?
아유 정말.
아니죠.
틀리겠네 틀리겠네 아주 그냥.
그냥 x죠.
X 플러스 C야. 이게 달리 가르치는 게 난 더 웃긴다고 생각하는 게 1은 어차피 x의 제로승이야. 그러니까 n자리 들어가는 게 0 들어가 있는 거랑 똑같아. 그러니까 x 하나 나오는 건 너무 당연한데 꼭 공식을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가르치더라. 근데 주의해야 될 건 사실 하나는 뭐냐면 integral 안쪽에 1 dx가 있으면은 1은 안 쓰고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다. 나 이거 시험지 잘못된 줄 알았다는. <laughs> 아니 그때는 근데 아무도 이런 내용을 얘기 안 해주는 거 아니?
아.
참 어이없어. 그리고 적분 성질 같은 거 보면은 integral k fx dx 뭐 이렇게 지금 돼 있어. 그러면은 내가 뭐라 그랬는 integral은 누구랑 똑같아 움직이는 게?
Limit.
아, 큰일 날 소리 한다 진짜. <laughs> 저 integral은 움직임이 시그마랑 아니 그거는 말을
시그마. 아, 시그마 시그마. 시그마랑 같다.
<laughs> 얘는 시그마랑 limit가 합산돼서 나온 식은 맞아.
네.
여보세요. 네, 맞아요. 그거 맞는데요. <laughs> 움직임은 그 중에 둔한 애들하고 같이 움직인다고. 너 누구 끌고 다니면은 너 혼자만 빨리 갈 수 있어, 둘이? 네가 아무리 끌어다녀도? 걔 둔한 애가 끌려가지고서는 되잖아. 그러니까 둔한 애한테 끌리는 거야. 자, 시그마랑 똑같아. 상수 앞쪽에 끌리는 거. K integral fx dx. 상수 앞쪽으로 오는 건 시그마도 가능했었어. 꼴랑 되는 게 시그마는 fx 더하기 마이너스 gx 이렇게 있어. 그럼 이거밖에 더 됐냐? Fx 플러스 마이너스 integral gx. 이거밖에 더 됐니? 네가? 얘밖에 안 됐다는 거지. 그래서 요렇게 그 시그마 움직임은 요거밖에 안 된다? 뭐 그 정도만 알고 있으면 더 이상 뭐 할 거 없어. 뭐 대단한 정적분의 정의가 있는 건 아니고 <laughs> 이제 플러스가 사라지겠지. 자, 정적분의 정의를 보게 되면은 두 실수 a, b를 포함하는 구간의 연속인 fx의 한 부정적분을 capital fx라고 할 때, 근데 이번에는 적분이 정적분이니까 a부터 b까지를 적분해라가 돼버린 거지. 이제 면적도 되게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거고, 그냥 수식상으로는 적분한다고 얘기를 해. 일단 수식상으로는 그래. 그래서 얘가 적분이 되면은 뭐가 돼? Capital fx가 되는데 얘를 그냥 끝내는 게 아니라 부정적분처럼 그냥 끝내는 게 아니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? A부터 B까지. 그래서 어떻게 해? 윗끝 아래끝이라고, 이거 아래끝 윗끝이라고 불러. 그래서 fb-fa로 처리해야 얘는 값이 나오지.
근데 이게 이러다 보니까 약간 얘는 좀 다른 특성이 조금 하나 있는데 어떤 게 있냐면 integral a부터 a까지 fx dx 뭐 나와?
0.
그치. 적분은 계속 면적을 구한다고 계속 노래를 부르고 앉아 있잖아. 으, 드라마에도 나온다니까. 그 뭐였지? 빅뱅 티어리라는 그 이렇게 물리학자들 나오는 얘기. 막 옆집에 예쁜 예쁜 여자 이사 오니까 막 한 명이 막 되게 막 들떠가지고 사귀고 싶어 하니까 딴 남자애가 어떤 다른 남자애가 야, 그런데 그 남자애가 적분이 뭐 하는지 적분이 면적을 구하는 건지도 모르면 어떡해 막 이러면서 막 그런 애기를 그렇게 해서 애기를 낳았는데 그 아이가 멍청해서 그 이런 얘기를 하면 아, 이게 얘기하면 안 돼.
오.
아. <laughs> 잘 잘 모르겠고 안 올려야겠다, 야.
아, 괜찮아. 아.
Integral a부터 a까지 fx dx가 돼 있어.
아.
그래서 니네가 내 지금 미치겠는 게 하나 있는데 이 문제를 아유 정말 이렇게 해가지고 ft dt 막 이렇게 돼 있고 막 x에 어쩌고 저쩌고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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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렇게 지금 돼 있어. 그럼 첫 번째로 생각해야 될 게 뭐야?
네.
이랬더니 다 미분을 한대. 아니 좋아. 미분하는 거 괜찮아. 아니 뭐 x a 뭐 이렇게 이렇게 있다 쳐. 미분하는 거 좋아. 그럼 그 다음에 생각해야 될 게 뭐야?
X에 A를 넣는다.
그치, 왜? 그래야 이쪽 편이 0이 나오니까.
0이
그거 좀 안 잊어버리면 안 되겠네. 문제에서 진짜 너무 잘 나오는데 너무 많이 나와서 지금 내가 당황스러울 정도로 많이 나오는데 제발 그럼 여기도 A 넣어가지고 문제 만들든지 말든지.
아. 오.
그럼 여기가 뭐 x가 1이고 이제 fx, ft 이렇게 뭐 식이 나와 있어. ft, dt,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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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나와 있어. 그럼 너 뭐 해야 되니? 일단은 제발 좀 여기 x에다가 1 좀 넣어가지고 식 좀 어떻게 좀 빼내라.
X에 1을 넣기.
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? 아, 순서 바꾸는 거? Integral a부터 b까지 fx dx야. 간혹 어떤 문제집은 여기를 크기를 막 설정해주고 뒤집는다고 얘기를 하는데 아니 그딴 거 상관없어. 그냥 뒤집으면 마이너스 해주면 돼. 이게 지금 정확한 식이야. 이게 지금 언급이 없죠. A, B에 대한 언급이 없잖아. 이거 맞아. 그 다음에 아, 지금 세 번째 거 보게 되면은 요새 많이 하는 짓 같아. 모의고사에서. A부터 B까지 fx, dx, x에 대해서 이렇게 됐을 때도 결과가 똑같고 integral a부터 b까지인데 문자가 그러니까 변수 자체가 x가 아니라 이번엔 그러니까 t로 다 표현돼 있어도 넣고 나면 똑같아서 별 차이가 없어. 그래서 내가 문제를 풀다가 이걸 t로 전환해주면 애들이 갑자기 아니 왜 t로 가냐고 막 이런 얘기 하는데 아니 그냥 변수를 그냥 문제에서 x로 뽑았으니까 그냥 좀 바꾼 거 변수를 바꾼 거에 되게 집착하고 막 고정돼 있냐? 이거 이름도 변수인데? 아, 물론 그건 아니긴 한데 아, 이게 변하는 수를 대표해주는 말을 x에서 t로 바꿨다고 이게 뭐 이게 이렇게 지금 돼 있어. 근데 문제가 이렇게 돼 있는데 풀기 또 이제 편하게 알아보기 이렇게 만들면 엄청 다른 거냐 이거야.
아, 아니죠.
물론 문제에 x하고 t가 따로 정의되게 돼 있잖아. 그러니까 얘네들이 관계가 있으면 좀 다른 내용이기는 해.
아,
근데 그 문제 풀기 편하게 해서 바꿔준다거나 <laughs> 이런 거는 좀 똑같다고 좀 생각 좀 하자. 뭐 이런 얘기. 정적분하고 미분의 관계. 아, 이거 아까 이게 이거 이거잖아. 이게 보통 문제가 야, 여보세요. 봐봐. 이렇게 돼 있어. x부터 a까지 ft dt는 fx야. 이거 처음 봐서 지금 이게 또 좀 기억 안 나는 거지. 자, 저 눈빛 좀 받고 뭔 소리지? 이런 느낌인 거지?
아, <laughs> 응.
자, 수학 문제 항상 안에 거부터 풀린다 그랬으니까 원리를 설명하자 그러면 안에 거부터 먼저 해결을 하자. 그러면 얘가 적분이 됐을 테니까 어떻게 됐을 거냐면 capital FT가 됐겠지. 근데 얘 정적분이라서 x하고 a가 들어왔겠지. 그럼 어떻게 돼? 처리가 되기를 capital fx 마이너스 capital A 된 거 이해됨?
네.
근데 앞쪽에 뭐 남았니 지금?
미분.
미분하자. 그럼 x에 대해서 미분이니까 얘 뭘로 바뀌니? fx에.
fx 마이너스 fa.
큰일 날 소리 한다.
미분되니까 얘는 없어지는 거야.
그게 fx라고 얘기하는 거야. 그래서 여기가 fx야. 이 문제는 실제로 문제는 어떻게 보는 거냐면 이렇게 쳐다보게 돼 있어. 처리하고 앞에 너 나중에 뭐 한다 그랬어? 미분할 때 네가 이 처리를 해. 그래서 미분된 식을 하나 더 갖게 되는 거야. 미지수가 들어있는 식인데 식을 하나 더 갖게 되는 상황인 거야. 그런데 문제는 실제로 보면은 요게 이제 없어져서 우리가 시행할 행위가 되니까 뭐 해야 돼요? 근데 웃기는 거는 이건 또 잊어버리지 않고 기가 막히게 잘해요. 그리고 나서 뭘 하니? 요걸 안 해놓고. 두 가지 동시에 생각해야 된다.
네.
정적분의 성질 해야 되니? 그 시그마 성질하고 똑같아. <laughs> 상수 앞쪽으로 아니 저기 뭘 똑같으신데. <laughs> 아, 하나 더? 뭐 이런 거? 뭐 상수 앞쪽으로 integral K A하고 B가 붙었다 뿐이지 fx dx 돼 있으면은 얘 앞쪽으로 빼는 거는 아무 문제 없지. 그 다음에 두 번째 뭐 덧셈 뺄 integral a부터 b까지 fx dx가 이게 있던 저게 있던 그게 무슨 상관이겠니? 그지? 그런데 하나 좀 다른 거는 그 다른다기보다 뭐 이용할 때 써. F가 A가 뭐 이 범위가 이제 A부터 C하고 B 범위가 이렇게 있어. 이 기억날지 모르겠는데 그래프가 이렇게 지금 돼 있으면 여기 만족한데 A부터 C까지 fx 더하는 거랑 C부터 B까지 fx 더하는 거랑 이런 문제가 있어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인당 A부터 그냥 연장해서 꼭 다시 다. 근데 문제는 요즘에 이렇게 문제가 안 나와. 막 여기는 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고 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뭔데 뭐 그럼 여기는 뭐게 뭐 이런 식의 질문을 막 하지. 얘네가 그 뭐 이렇게 간단하게 A부터 B까지 fx 적분하면 돼. 근데 이 내용을 이용한 거긴 하지. 근데 그거를 조금 더 복잡하게 이용해서 막 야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적분하면 뭐고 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적분하면 뭔데 그럼 여긴 뭐게 약간 이런 식의 수수께끼처럼 내고 앉아 있는 건데 막상 이제 내용만 알면 무서워하지 않고 내용만 알면 괜찮다. 자, 두 번째 지금 저기 보면 예제 문제 보게 되면은 좀 신기해. 이거 지금 안 가르친 거 나오는 것 같은데? integral 이거가 나온다. xx 플러스 1 이렇게. <clears throat> 밑에 가서 너 지금 뭐 쳐다보고 있는 거야?
X X 플러스 1.
여기 여기.
아.
이제 문제 나왔을 때 보면은 지금 내가 방금 전에 앞쪽에서 뭘 가르쳤냐면 이걸 가르쳤어. integral a하고 x 이렇게 있을 때 혹은 뭐 x 플러스 a도 상관없고 뭐 이렇게 지금 나와 있을 때를 가르쳤어. 여기 지금 뭐 여기 좀 아이씨 뭐니? 모르겠어. 모르겠어. 이렇게 만약에 나와 있어. 그런데 앞쪽에 fx가 이렇게 있고 문제가 지금 보면 아, 잘 이거 문제 잘못 썼어. 이거 t라고 써야 돼. 아이고 씨. 이렇게 지금 돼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. 처음에 이제 이쪽부터 먼저 해결하니까 얘가 적분이 됐다고 생각을 하면 capital FT가 됐겠지? 그리고 어디가 됐을 거냐면 x, x 플러스 1이 되었을 거야. 위가 다를 것이 이렇게 나왔을 거야. 그럼 처리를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처리할 거란 말이지. 그런데 얘가 지금 x에 대한 미분인지 한 번 더 시행해야 돼. 이거 갖다가 좀 이상하네. 이걸 다 써놔야 돼서 정말 정신이 없네. 자, 어쨌든 간에 이렇게 지금 돼 있는데 얘 x에 대한 거기 때문에 얘 미분하면 뭐 되니? F x 플러스 1 돼. 근데 얘가 안 사라져, 여기가. 요렇게 나와. 그러니까 요건 확인해야 돼, 네가. 그러니까 x가 위쪽에 있으면 미분 영향을 둘 다 받아가지고 요렇게 처리된다는 사실은 알고 있어야 돼. 된 거야?
네.
너 이거 기억나? 우함수 저기 내 지난 시간에 해줬니, 정리해줬니, 안 해줬니, 함수?
해주셨어요. 아이패드에다가.
그래. 그럼 그거는 그걸로 들어도 될 것 같고 이거까지 해줬니 내가?
이거는
뭐 우함수, 기함수는 내가 설명 기함수, 주기함수, 대칭함수까지 내가 설명 다 해줬다는 얘기 하는 거고. 자, 이 똑같아. 아, 뭐 별 다르겠어. 다 똑같아. H분의 1 integral a부터 a 플러스 h FTDT. 아이, 목 아파. 이렇게 지금 돼 있어. 외워도 되고요. 어떻게 해야 그냥 만약에 아, 근데 바로 짠 하고 바꾸려니까 실제 문제 이렇게 심플하진 않잖아. 이렇게 약간 그럴 경우에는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리고 쳐다봐.
네네네.
뭐 해야 돼, 일단은?
일단 적분.
적분하자. 그러면 capital FT 윗끝 넣어가지고 A 플러스 H라고 하고 아래 끝 넣어서 FA라고 여기까지 이렇게 지금 표현해도 될까?
네.
응. 그럼 요거 좀 보자. 그럼 H 있으니까 이쪽에 넣고 limit H니까 이렇게 넣었어. 무슨 식이야? 네가
F
이 또 문제지.
F F0.
아유, 정말.
FA?
아니, 저기 H는 델타 X라니까.
H는 델타 X.
<coughs> 넣었을 때 델타 X를 미분하는 그런 식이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? 이 델타 X가 이거라니까. 얘가 뉴턴식, 얘가 라이프니츠식 뭐 이렇다니까. 그러니까 학자마다 지금 쓰는 게 달라서 그냥 따로따로 배우는 것 뿐이지 원래는 내용은 똑같은 내용. 또 하나 더. limit x가 a일 때 x-a분의 1 integral x부터 a까지 ft dt. 또 수학 문제?
안에서부터.
어떻게 돼? 적분됐다고 생각하고 윗끝 넣었는데 fx-fa 괜찮아?
네.
그런데 앞쪽에 x-a. 이것도 똑같은데 어디로 간대 얘가?
마이너스 A?
limit x가 어디로 가? A로, 가.
A로.
이거 뭐라고 표현하는 거야? 또 똑같이?
그러면 F X.
X지. 아예 fx는 진짜 씨.
FA예요. FA죠. FX일 수가 없죠.
아니, 점이 두 개 있다고.
X가
네, X가 A로 가니까.
FX일 리가 없어요.
됐어. 이미 틀렸어.
아.
어구.